침침하고 흐릿하고 눈 건강 적신호 방치하지 마세요. 늦기 전에 연세 루테인 플러스.
지금 전화 주시면요. 무려 2달 무료 체험 혜택.
눈 건강의 필수 하루 한 알로 오케이. 눈 속의 눈, 시력의 90%를 담당하는 황반. 그러나 노화로 인해 빠져나가는 황반색소 밀도. 이제 연세 루테인 플러스로 채우십시오. 루테인 인체 적용 시험 결과 황반색소 밀도 증가, 눈의 시각 명료 등 눈 건강 관련 지표 개선 확인. 하루하루 노화되는 눈 걱정되신다면 연세 루테인 플러스. 마리골드꽃 1kg에서 겨우 0.003kg만 추출되는 귀한 원료. 루테인을 한 알에 20mg이나 듬뿍 식약처 1일 최대 함량 함유. 여기에 각종 비타민과 아연까지 무려 9가지 복합 기능성을 더. 눈 건강은 물론 항산화, 정상적인 면역 기능까지 하루 한 알로 오케이. 눈이 침침하고 흐릿하신 분, 눈의 노화가 신경 쓰이는 분, 스마트폰, TV, 컴퓨터를 자주 보시는 분, 나이 드신 분들부터 어린 학생까지 침침한 눈을 시원하게 선명하게 100세까지 건강한 눈을 위해 120일치 4개월분을 99,800원에서 무려 50% 파격 할인, 단 49,900원. 두 세트 하시면 2만 원이나 더 할인.
지금 전화 주시면은요. 2달이나 무료 체험. 진짜 2달이요.
오늘 무려 두 달이나 무료 체험해보실 놀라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 전화주세요. 연세 생활건강의 판매 수익금은 장학사업에 쓰입니다.
전화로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소중한 눈 건강을 위해서 지금 전화 주세요.